안녕하세요. 20대 중반 여자입니다. 작년 12월에 만나서 최근에 헤어진 남자친구가 있는데 저는 일상 대화를 하는 거를 정말 좋아하는데 전 남친이 썸 탈 때는 제 얘기를 잘 들어주고 대답도 잘해주고 흥미 있어 해서 저랑 잘 맞다고 생각하고 연애를 시작했는데 문제는 연애하고 곧바로 태도가 바뀌더라고요. 전 남친과 잠자리를 갖고 난 이후에 엄청 소홀해지고 싸움도 잦아지고 싸우다가 막말까지 하게 됐습니다. 어떤 얘기를 하면은 동문서답하듯 자기 얘기만 하기 바빴고 대화가 일절 안 됐어요. 그리고 제가 이런 게 기분이 안 좋았다라고 농담조로 말하면은 전 남친이 너가 안 좋게 생각하는 거야. 아니라 했으면 아닌 줄 알아야지 라고 가스라이팅하고 제가 반대로 똑같이 해봤는데 그러면은 미칠 듯이 화를 내면서 저한테 너 그렇게 개같이 행동할 거야? 라는 막말도 하고 그러더니 제가 불만이 있어 보이면은 이제는 때릴 기세로 저한테 다가오더라고요. 이런 징그러운 사람을 어떻게 완전히 끊어낼 수 있을까요? 내가 항상 얘기했듯이 사람은 다 변하게 돼 있거든요. 근데 한순간에 확 바뀐 사람은 자신의 목표가 지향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상대방한테 흥미가 떨어져가지고 그 사람을 좀 하대하듯이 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. 이 사람이 딱 그 꼴인 것 같아요. 생각보다 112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경찰에 신고하는 거를 너무 무언가 큰일이 일어나지 않는 한 내가 신고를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. 진짜로.